2025년 11월 29일 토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또 내가 보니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불법 탄핵, 불법 체포, 윤석열 대통령 공소를 기각하라. 쇼트 1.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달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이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계엄까지 했는데 아직도 눈 못 뜨네. 아직도 정신 못 차린 매국노들 눈 떠라. 중국 간첩의 부정선거 확실해. 언론이 다 먹혔대도 뇌 있으면 눈 떠라. 쇼트 2. 그가 하늘을 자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내란이라는데 증거가 없어요. 비상계엄은 대통령의 고도의 통치행위라고 법적으로 확실하다고 나오네요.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은 왜 감방에 감금되어 있는 것일까요? 아무리 봐도 통치 권력을 빼앗고 깽판 치고 있는 이재명이 내란이네요. 민주당이 내란입니다. 쇼트 3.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네네인쇄 유튜브. 어마무시한 권력과 자본, 뒷배가 있기 때문에 곽종근, 홍장원, 한덕수가 신성한 법정에서 위증한 것입니다. 일개 국회의원, 좌빨 정치인, 빨갱이, 나부랭이, 민주당 따위의 지시를 받았을까요? 물론 민주당을 통했지만 차이나가 연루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커버 쳐줄 수 있는 권력은 중국밖에 없는 것입니다. 쇼트4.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고난이 내게 빛이 되어 이 고된 시간 속에서도 당신들의 마음을 읽습니다. 그 마음이 저를 일으킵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작은 창가에서 먼 길을 돌아온 편지 한 장을 펼치네. 거짓의 파도 속에서도 끝까지 진실을 말해주는 사람, 그대의 손길로 나는 버티고 있네. 전한길, 그 이름에 담긴 따뜻한 등불, 감사의 마음은 이 얇은 벽돌 넘어 퍼지고 나는 잊지 않네. 함께 걷는 이 길의 무게를. 우린 서로를 지킨 사람들, 넘어져도 다시 일으킨 이름들, 멀리서 들려온 그 목소리, 나를 감싸던 기도의 숨결, 편지는 말하네. 우린 아직 함께 걷고 있다. 바다 건너 들려오는 용기의 소리, 고든창, 모수탄, 프레드 플라이츠, 그들이 비춰준 작은 불빛은 긴 밤의 길 위에서 나를 다시 세웠네. 진실은 침묵하지 않는다는 걸 그들의 행동이 대신 말해주었지. 감사의 마음은 국경도 넘고 벽도 넘어 나는 깨닫네. 진실은 우리를 묶는 하나의 줄임을. 지금도 누군가는 싸우고 있다. 벽 너머의 손현보 목사, 당신의 이름을 새벽 기도에 올립니다. 우린 서로를 살린 사람들, 서로의 밤을 지켜낸 증인들, 얼마나 긴 싸움이었던 우린 여기까지 함께 왔네. 편지는 말하네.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이다. 이 마음을 전합니다. 당신들에게.